왜요? 뭐 부탁할 거 있으세요?
뭐가요?
말씀해 보세요.
아니 나는 그냥 여기서 내가 이 자리에서 누굴 만나기로 해서 그래요.
학자끼리 문제를 논의하는 건 부끄러운 일 아닙니다.
아니 뭐 궁예라도 되세요? 내 속마음을 다 꿰뚫어 보시게?
지금 아니면 논의할 기회 없을 것 같은데.
아이 참 그런 거 아니라니까 자꾸 그러시네.
알겠습니다.
저기 내가 살짝 저기 물어볼 게 있어요.
일단 드러나 보죠 뭐.
지난번 발화 특성들과는 거리가 있는 것 같습니다.
이거 뭐 조합을 해봐야지 알 것 같은데. 아니 뭐 여기 빅데이터면 뭐 이 정도 가능하잖아요.
여기는 의학 병리학에 최적화된 빅데이터입니다. 화학은 따로 프로토콜을 생성해야 해서 아마 시간이 좀 걸릴 겁니다.
그래요? 아니 나 그럴 거였으면 여기 안 왔지. 나 아는 화학 교수님 얼마나 많은데. 아니 코다스에 맹점이 있구나.
일단 분석 들어가 보죠.
아이고 이게 오기로 되는 문제가 아니죠.
전 오기 같은 걸로 일 안 합니다. 확률로 일하지.
아 그러시구나. 그러면은 나는 그냥 뭐 이거 그냥 안 된다 생각하고 그냥 그렇게 마음 편하게 먹고 일하고 있을게요. 근데 혹시라도 좋은 결과가 나오면 이렇게 좀 말씀해 주시고요.
예, 그러죠.
수고해, 수고해. 야 이게 안 되는 거였구나. 됐어. 진우야, 난 네가 자랑스러워. 너는 자존심도 지켰고 할 말도 다 했어. 잘했어. 근데 이건 못 알아내면 안 되는데. 되겠지?